2024년 3월의 투자 수익률은 5.05%입니다. 한국 기업은 삼성전자가 3월에만 12.26%라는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 S-오일도 2.75% 상승했습니다. 중국 기업은 귀주모태주가 0.47%, 메이디그룹이 2.54% 상승한 반면 하이크비전이나 순풍홀딩스는 3월에 주가가 하락하였습니다. 일본 기업은 3월이 결산월이기 때문에 두 종목 모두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쓰비시 UFJ 파이낸셜은 0.97%, 도쿄마린홀딩스는 7.47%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미국 기업의 경우 종목별로 조금 차이가 있는데 에브비, TSMC 그리고 알파벳은 3월에 각각 주가가 상승한 반면 애플은 3월에 5.13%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실적이 발표된 나이키 부진한 실적으로 인해서 9.57% 하락하였고 맥도날드와 라스베가스 샌즈, 테슬라, 비자는 3월에 주가가 하락한 반면 코카콜라, 마이크로소프트, 펩시코 등은 3월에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3월 월간 코스피가 3.95% 상승하였습니다. 더모아 30의 상승률은 1.52%, 더모아 투자문 보유 종목의 수익률은 4.08%이며 이를 코스피와 대비해보면 더모아 30은 마이너스 2.42%, 더모아 투자 보유는 코스피 대비 플러스 0.14%포인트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2024년 3월 말 기준 종목별 포트폴리오는 삼성전자 19.3%, 귀주모태주 18.8% 등의 순입니다. 이 밖에 TSMC 12.4%, 에브비 12.2%, 그리고 애플, 알파벳, 미쓰비시 UFJ 등의 순입니다. 2024년 3월은 국내 금융주 및 일본 기업의 배당 기준일이 몰렸기 때문에 관련 기업의 주가가 상승하였고, 삼성화재의 경우에 2024년 3월 27일이 배당 기준일이었기 때문에 배당 기준일 이후 삼성화재를 모두 매도하고 그리고 중국 기업 메이디그룹을 새롭게 편입하면서 2024년 4월에 포트폴리오에 미세 조정이 있었음을 알려드립니다.